아, 지루하다. 지난주에도 교회 가서 예배하고, 이번 주도 또 교회 가고, 다음 주에도 교회 가겠지. 아, 나는 어차피 천국에 갈 건데 언제까지 이렇게 재미없고 지루하게 살다가 가야 하는 거지?
어머머, 혜인이 좀 봐. 교회 가는 게 지루하대.
어떻게 그러지? 교회 가서 하나님한테 사랑한다고 하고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거 너무 부러운 일인데.
안 되겠다.
예수님!
예수님!
혜인이가 받은 은혜에 대한 귀중함을 잊어버린 것 같으니 혜인이에게 옛사람 앨범을 보여주자.
옛사람 앨범이요?
옛사람 앨범이요?
어? 이게 뭐지? 옛사람 앨범? 아, 이건 구원받기 전에 나의 모습이잖아. 맞아. 나는 원래 마귀의 종이 되어서 죄로 죽었었지. 그래서 늘 죄 가운데 거하고 지옥에 가야 했어. 내 영혼은 정말 죽어 있었구나. 너무 괴로워 보여. 이때 나는 하나님 사랑을 받을 줄도 모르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할 줄도 몰랐는데, 이랬던 내가 어떻게 교회에 다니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게 된 걸까? 예수님이 피를 흘려 나를 구원해 주시고 교회로 불러주시지 않았다면, 내가 주님과 한 몸이 되지 않았다면 나는 절대로 이런 옛사람의 모습에서 벗어날 수 없었겠구나. 내가 받은 은혜는 이렇게 놀랍고 큰 것이었어. 어떻게 이걸 잊고 있었지? 언제부턴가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 당연해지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고 살았어. 그래, 교회에 가는 것은 절대 지루한 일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내게 허락된 거구나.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오늘 더 사랑해야지. 오늘 가서 교회를 어떻게 더 섬길 수 있을까?
휴, 다행이야. 옛사람 앨범 덕분에 혜인이가 은혜를 다시 떠올리게 된 것 같아.
예수님, 혜인이가 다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.
그래, 다행이다. 이제 혜인이가 은혜에 감사하며 나와 교회를 사랑하기로 결단했으니 우리가 혜인이의 신앙생활이 천국에 갈 때까지 잘 유지될 수 있게 도와주자꾸나.
네, 예수님.
네, 예수님.